안녕하세요. 어, 지금 오늘은 어떤 걸 리딩할까 생각하다가 웨이트 카드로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과 끝까지 갈 수 있을까를 갖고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이렇게 다섯 벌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카드에 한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기다 기를 넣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기를 한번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제가 이제 지금부터 기를 넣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제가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됐습니다. 자, 삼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되셨나요? 자, 제가 지금부터 일 번부터 끝까지 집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을 하신 분. 네, 일 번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과 끝까지 갈까요를 가지고 제가 한번 리딩해 보았습니다. 자, 나는 이분한테 바라는 게 참 많습니다. 이것도 바라고 저것도 바라고 지금 그래서 본인이 나 상태는 지금 현재 갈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이 만약에 이분하고 끝까지 가고 싶다면 너무 기대를 많이 한다거나 바라면 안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대방께서는 지금 뭔가 여러분과 가다가 마음이 멈춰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가, 가다가 달려가고 있지만서도 가다가 스톱한 상황, 가다가 멈칫한 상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기대치를 많이 갖고 있으신 분들께서 만났기 때문에 끝까지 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상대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바라고, 지금 여러분들은 아마 지켜보고 있고 바라고 있고 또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끝까지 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로가 만약에 양보를 하신다고 하면은 가능성은 있지만 이것은 끝까지 가기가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 분 잘 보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네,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만약에 에, 본인 자체가 의심이 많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의심을 많이 한다고 하면은 안 되고 있는 그대로를 믿어주신다고 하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마 상대방에서 금전적인 거라든가 이런 부분을 잘 쓰지 않으신 분일 수도 있어요. 돈에 대한 굉장히 돈에 대한 욕심도 많으신 분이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카드는 끝까지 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Lovers 카드는 이것은 결혼까지 가기는 좀 힘들거든요. 서로가 상대에 대해서 집중하지 못하고 또 다른 어떤 걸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 끝까지 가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연애에 있어서 끝까지 가기는 좀 힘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네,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본인은 이분을 만나서 어떻게 보면 행복함을 되게 꿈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어, 진정하게 나 자신을 진정하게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가 상처받을까봐 아니면 때로는 상대에 대해서 뭔가 폐가 될까봐 말을 좀 돌려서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은 서로가 솔직하게 대화를 한다고 하면은 이것은 끝까지 어떻게 보면 결혼까지 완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끝까지 가신다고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마음 문을 좀 활짝 열어서 솔직한 대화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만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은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번 분 잘 보셨나요? 그 다음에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네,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아마 나는, 나는 본인은 많은 갈등의 소지는 있습니다. 항상 생각하는 게 돈, 이 사람의 능력이 과연 있는 사람일까 없는 사람일까, 이런 굉장히 뭐라고 할까, 어, 생각을 좀 많이 해요. 금전적인 생각이라든가 아주 머리가 좋으신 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하지만은 상대방에서도 어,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성공하고자 하는 욕망이 되게 큽니다. 이분은. 그래서 어, 여러, 이 사람은 굉장히 냉정할 때는 굉장히 냉정하신 분이고 말을 할 때도 말을 탁탁 쏘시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끝까지 가기라는 것은 어, 서로가 약간씩 양보를 한다고 하면은 가능성은 있습니다. 대화도 뭔가 잘 통하고 그럴 수 있는 기질은 갖고 있으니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너무 머리 굴리지 마시고 서로 대화를 잘 하신다면은 끝까지 가지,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떨까요? 아, 네. 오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되게 현실적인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이분은 되게 현실적이고 뭔가 어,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머리가 되게 잘 돌아가는 사람, 어떤 투자라든가 이런 걸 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분들은 서로가 대화나 잘 통하기 때문에 아마 끝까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로 저스트 법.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혼인신고, 결혼할 수도 있는 기운력이 되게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아마 이 카드는 어, 사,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은 결혼까지도 가능성이 있고요. 어, 끝까지 갈 수 있는 기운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과 끝까지 갈까요를 갖고 어, 리딩해 보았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